안녕하십니까. 홍익기초 ENC의 황규원 대표입니다. 오늘은 그 서천에 있는 한산모시전시관 보도육교 설치공사 중에 그 강관파일 주변 그라우팅 공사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여기 한산모시관 이쪽 건물과 이쪽 건물을 그 보도육교로 이렇게 쭉 연결하는 곳에 이제 강관파일을 시공했는데, 이렇게 강관파일을 시공했는데 강관파일 요 주변이 좀 약할 수 있다고 하여서 그 그라우팅 공사를 진행하게 된 겁니다. 작업 방법은 우선 이렇게 그 드릴로 그 파일 주변을 천공을 한 다음에 이렇게 주입 호스를 설치해 놓고 그라우팅을 진행하였습니다. 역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시멘트와 그 혼화제를 같이 섞어서 배합하여서 주입하였습니다. 이렇게 각 파일마다 계속 주입을 진행을 하였고요. 하여튼 파일들이 다 흘러 넘칠 때까지 계속 주입을 했습니다. 이게 그 보도육교 양쪽이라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 해야 돼서 우선 이쪽 부분을 먼저 한번 그라우팅 한 다음에 장비를 옮겨서 2차로 이쪽 부분을 진행하였습니다. 이쪽이 2차 부분 이제 그라우팅 주입을 했던 곳이고요. 주변에 막 이렇게 새어나오는 곳이 막 보일 때까지 철저하게 주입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고 현장 마무리하고, 이번 현장도 1차와 2차로 나눠서 공사를 해야 돼서 어려움은 있었지만 그 건설회사 사장님께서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자재 등을 잘 시의적절하게 보내주셔서 공사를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. 그라우팅 공사도 역시 늘 전문으로 열심히 잘하고 있는 저희 홍익기초 ENC를 늘 관심을 가져주시고 홍익기초 ENC에 의뢰를 해주시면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